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대한전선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오늘도 5% 가까이 상승을 했지만 시장의 일부분 반납하면서 현재 2% 정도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계속해서 지금 추세 자체는 꺾어 나갔던 대한전선이지만 윗꼬리를 길게 남기고 있는 모습이 조금은 아쉬울 수밖에 없다 생각이 드는 하루입니다. 자, 대한전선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이제 시작될 대한전선의 상승분 전부 다 수익으로서 사실 챙겨가기 위해서 확실한 대응을 펼쳐하실 때가 왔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대한전선 같은 경우 지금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상승을 시작해 나갈 수밖에 없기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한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선 사실 지금부터 대응을 해야만 한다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쉽게 상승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고 이 확실한 수익을 챙기기 위한 대응 방법은 무엇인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주주분이시라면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하고요. 시청하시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늘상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너무나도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다. 대한전선의 지금 현재 실적, 매출, 성장성 어떤 거 한 개를 보더라도 지금 대한전선의 주가가 말이 안 된다는 거를 너무 뼈저리게 느끼실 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한 대한전선이 지금 시장을 흔들고 있는 이 트럼프 리스크에 대해서도 자유로울 수밖에 없는데, 뭐 다른 지금 현재 뭐 반도체, 2차전지 어떠한 섹터들든 빠르게 무너지면서 지금 직격탄을 맞고 있는 상황에 전선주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악재가 아니라 수혜로서 받아들여지고 있는 실정인데요. 자, 지금 전반적으로 이 전력난이 심화되고 있는 현 시장 상황 속에서 사실상 트럼프가 지지하고 있는 원전, 그리고 AI, 그리고 가상화폐 전부 다 전력을 많이 잡아먹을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 사실 전선주는 뭐 계속해서 파이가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이미 미국 내에서도 그 경쟁력 그리고 기술력 전부 인정을 받고 있으며 그에 따라서 지금 역대급 수주들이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죠. 미국에서만 올해 7,200억의 수주를 달성했습니다. 대한전선 설립 이래 최초고요. 이러한 성장세가 지금 뭐 향후 정말 못해도 5년 동안은 지속될 거라는 시장 전망 속에서 대한전선의 주가가 얼마나 저평가된지 지금 확실하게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이러면서 실적과 매출 역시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으며 차세대 주력 상품들 역시 현재 계속해서 실적이 쌓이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부터 터져나올 대한전선의 상승을 전부 다 주머니로 챙겨가기 위해서 대응만 해나가시면 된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앞으로 대한전선의 상승이 터져나올 때 어떻게 해야 전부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느냐? 대한전선 같은 경우 분명하게 상승을 해나갈 수밖에 없지만 앞서 쌓여있는 매물대 지속해서 돌파 시도 나오면서 점진적으로 주가를 들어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에 계속해서 이 고점과 저점의 타점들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게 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에 명확한 목표가 적정 주가를 설정한 이후 터져나오는 저점과 고점 타점에서 비중 덜어낼 때 덜어내고 잡아갈 때 잡아가며 계속해서 이 수익 자체를 굴리면서 목표가까지 끌고 올라가셔야 하는 종목인데요. 아무래도 많은 주주분들이 이러한 타점들을 대응하면서 굴려나가시는 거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명확하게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과 공부 그리고 차트에 대한 예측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그렇게 많은 주주분들이 그저 상승해 나간다라는 그 확신만을 가지고 투자를 이어나가시는데, 자, 어떻게 하면 저희 주주분들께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극대화해 가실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본 결과 위에 보이시는 이 2568-5015 번호로 그저 그냥 숫자 0번 또는 대한전선이라고 문자만 하나 발송해 주셔도 이 정확한 대응 방법과 타점들 저희 주주분들 수익을 이끌어드릴 수 있게끔 도와드리게 실시간으로 장중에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대한전선 주주분이시라면 잊지 말고 꼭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 지금 현재 대한전선 말고도 지금의 하락장에서 많은 주주분들이 지금 골치를 썩고 계세요. 어떠한 종목을 들어가도 현재 손실만 터져나오고 있고 수익을 보지 못하고 계시기에 그렇게 이러한 시장에서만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역시도 저희 주주분들에게 잡아드리면서 최대한 수익을 이끌어드리고 있으니까 어떠한 종목들로 수익을 이끌어드리고 있는지, 앞서 어떠한 종목들로 수익을 봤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종목 잡아드렸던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사이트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로 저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위와 같은 이 추천주 남겨드리기 위해 제가 이용하는 사이트고, 이런 실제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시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옆에 자 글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조작 아니고요. 자, 제가 무슨 종목을 잡아드렸냐 한번 보시면, 자, 2월 1일에 제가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잡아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73,500원의 비중 70% 확실하게 실으시라 말씀을 드렸고, 1차 매도가는 222,500원 절반 덜어낼 예정이다. 손절가는 52,000원이라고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며 저희 주주분들에게 제가 강력하게 잡으셔야 된다. 이거 반드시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며 확실한 수익률 보장해드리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때 9시 43분 정확히 장중에 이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위에 보이시는 배너와 동일한 이 010-2568-5015 번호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린 거예요. 자, 이때 제 도움 원하셨던 주주분들 561분 계십니다. 자, 알테오젠 2월 1일 날 잡았으면 얼마의 수익 봤을까요? 자, 2월 1일 정확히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73,500원 이하로 가격 내주면서 정확하게 잡으실 수 있고 종가까지도 충분히 잡아가실 수 있으셨던 알테오젠이었습니다. 즉 알테오젠 반년도 채 안 돼서 몇 퍼센트? 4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수익률을 보여주는 400%, 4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던 이 종목, 제가 저희 주주분들에게 몇 분에게 드렸습니까? 500분 넘어가시는 분에게 제가 전부 무료로 정확한 타점과 손절가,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잡아드리며 400%, 4배 이상의 상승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제가 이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1월 30일 날 한미반도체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한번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정확하게 매수가 6만원에 잡으셔야 하며 비중 60% 담으셔야 한다. 긴급하게 매수 들어가셔야 한다라고 제가 매수 타점 명확히 잡아드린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이때도 11시 13분 정확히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시간에 보내드렸으며 위 보이시는 번호와 동일한 이 2568-5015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이때도 572분 저한테 도움 요청 주셨던 주주분들에게 보내드렸고요. 자, 이때 얼마의 수익을 가져가셨냐? 한미반도체 정확히 1월 30일 날 이때 제가 드렸던 가격대로 타점 정확히 들어갔으며 그 이후에 몇 퍼센트 수익? 여기도 400% 이상, 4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 400% 4배 이상 상승한 시간이 두 종목 다 6개월째 걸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6개월째 걸리지 않아 이 정도의 수익률 낼 수 있는 거 저밖에 없다라고 자부합니다. 자, 그렇기에 이러한 종목, 지금 보여드렸던 이 한미반도체, 알테오젠 같이 400% 진짜 정말 최소 400% 이상 6개월 내 빠르면 10월 안으로 슈팅 나올 종목, 지금 저희 주주분들 딱 10분에게 선착순으로 먼저 잡아보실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종목 수익률 400% 이상 한 번도 보지 못하셨고 경험하지 못하셨다, 한 번이라도 이런 수익 주식 투자로 한번 봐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 생각 드시는 주주분들께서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이 010-2568-5015 번호로 숫자 0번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딱 정말 선착순 10분에게만 먼저 이러한 종목, 제2의 한미반도체, 제2의 알테오젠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명확하게 타점 잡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주분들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손실만 보시는 이 주식계좌, 파란불로 물들어가는 이 주식계좌 보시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 정말 확실한 이런 종목의 비중 확실히 실어 담으시면서 400%, 500% 그 이상의 상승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명확하게 주식 투자를 해나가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고 계신 손실 다시는 생각 안 나실 겁니다. 이러한 기회 매번 오는 거 아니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기회가 왔을 때 꼭 잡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계속해서 시장 혼자 힘으로 헤쳐나가기 어려운 장세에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늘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해드리고 업로드해드리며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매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맞춰 대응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손실 보고 계시다고 물려 계시다고 수익 보지 못하고 계시다고 기죽지 마시고 손 놓고 관망하지 마시고 움직이셔야 할 시장입니다. 저희 주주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적인 투자 마무리하시는 그날까지 저 이 팀장이 책임지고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대한전선이 쉽사리 주가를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다고 실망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절대 지금 시점에서는 흔들리시면 안 되고 앞으로 터져나올 수익분만 생각해 나가시면서 대응해 나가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저희 주주분들이 지금 뭐 워낙에 오래 기다렸고 하락만 이어져 나오고 있던 대한전선이다 보니까 흔들리실 수 있기에 절대로 한 분의 이탈도 없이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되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옆에서 도움드리겠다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 마칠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올 예정이니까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다음에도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